따라하겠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예수님의 제자 시몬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몇 번을 부르시냐? 세 번씩이나 불렀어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처음에 부를 때는 아무 느낌이 없었어요. 두 번째 부릅니다. 아니 선생님, 저 여기 있는데, 저 여기 있습니다. 뭐 때문에 그러세요? 그랬더니 또 다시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부르. 그래서 세 번째 부르니까 베드로가 가슴이 덜커덩 내려앉는 거예요. 웬일인지, 뭐 때문인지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자꾸 이름만 부르시니까 베드로가 초긴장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긴장하는 베드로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얼마나 광범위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시몬아, 오늘 점심값 내라 이랬으면 <laughs> 금방 무슨 뜻인지 알 텐데, 시몬아 내일 시간 내라, 나하고 어디 저기 갈릴리 바다 좀 가든지 여리고성을 좀 같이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좋았을 텐데 예수님 그런 말씀이 아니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도통 무슨 말씀인지 몰라요. 예수님의 이 말씀이 얼마나 여러분 광범위하고 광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베드로는 그 말씀을 받으면서, 시몬 베드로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긴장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고 걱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이렇게 진지하게 부르실 때 이 부름은 3년 전에도 예수님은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3년 전에는 어떤 부름이었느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첫 번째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실 때 부르심이었어요. 예수님이 이제 그리스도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요단강에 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광야에 나가서 40일간 금식을 하시고, 그 금식을 끝나고 난 뒤에 마귀 사탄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을 유혹하지 않습니까? 길거리에 돌들을 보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보아라.
성 높은 꼭대기로 예수님을 끌고 가더니 그 꼭대기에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떼어내어 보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성 꼭대기에서 떨어진다 할지라도 내 발등상을 다치지 않을 것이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 수도 있는 능력이 내게 있을 것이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마귀를 이렇게 물리치잖아요. 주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 시험을 마치고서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찾으신 곳이 바로 어디냐면 갈릴리 호수였습니다. 그 갈릴리 호수에 오셔서 누구를 불렀는가 하면 그때도 베드로를 불렀어요. 그때는 어떻게 불렀느냐? 베드로야 이렇게 불렀어요. 베드로야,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이제는 고기를 낚는 어부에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3년이 지난 오늘 요한복음 21장 본문 말씀에 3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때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어떻게 불렀는가 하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시몬아, 시몬아. 분명 같은 인물인 베드로를 두고 예수님이 부르셨던 것인데 3년 전에 갈릴리 호수에서 처음 제자로 부를 때의 그 부름과 그리고 지금 본문 말씀에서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다르더라, 그런 말이죠. 그때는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하시더니 이번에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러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21장의 예수님의 이 부르심은 3년 전의 부름과 다른 양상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3년 전의 부름은 예수님께서 금식을 마치시고 제자들을 부르실 때 부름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장사 지내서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나셔서 찾아오신 예수님이세요. 똑같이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입니다. 3년 전의 예수님과 3년이 지난 지금의 예수님은 다른 모습입니다. 지금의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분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에 오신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에 오실 때에 베드로는 뭘 하고 있었습니까? 3년 전과 동일하게 고기 잡고 있었습니다. 불과 3일 전에 무슨 일이 벌어졌었는가 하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사건이 3일 전에 일어났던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 속에 장사 지낸 지 3일이 되어지는 그날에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베드로에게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3년 전에 처음 제자를 부르실 때 그때 예수님의 마음과 부활하셔서 다시 갈릴리 호수로 오신 예수님의 마음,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베드로는 왜 이 갈릴리 호수에 와 있습니까? 베드로는 왜 이 갈릴리 바다에 지금 와 있는 겁니까? 3일 전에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을 봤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3일 전에 십자가에서 숨이 끊어진 걸 봤습니다. 옆구리에 창을 받으시고 심장이 뚫려져서 거기에 남아있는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까지도 몽땅 다 쏟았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서 어머니 마리아가 숨을 거둔 아들 예수님을 부둥켜 안고 절규하는 그 모습도 봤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죽으면 사용할 무덤에 예수님을 그대로 장사 지내고 커다란 돌문으로 그 입구를 잔뜩 틀어막고 로마의 병사들이 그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는 것도 보고 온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하고 지금 갈릴리 바다에 와서 고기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마태복음 16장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선생님, 선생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선생님을 지켜드릴 겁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 내가 지켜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생님에게 어떤 일이 당하든지 내가 내 목숨을 걸고서라도 내가 선생님을 지킬 겁니다. 선생님이 계시는 곳에 나도 함께 할 겁니다. 주님이 계시는 곳에 나도 함께 동반할 것입니다. 주님이 광야에 거하면 나도 광야에 거할 것이며, 주님이 굶으시면 나도 굶을 것이며, 주님이 옥에 갇히면 나도 거기에 옥에 갇힐 것이며, 심지어는 주님이 죽어 장사 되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에 함께 장사 지내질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함께 죽겠다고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로마의 병사들에게 예수님이 잡힐 때 다른 제자들은 다 혼비백산하고 있을 때 그래도 베드로는 자기의 옆구리에 차고 있었던 호신용 칼을 뽑아가지고 로마의 병사들을 대적했던 제자가 베드로였습니다. 이렇게 호언장담하고 이렇게 용기도 있고 배짱도 있고 자신감도 있고 예수님 앞에 그렇게 호언장담하며 약속하고 또 약속하면서 당신이 죽으면 나도 그날 함께 죽어서 거기에 같이 내가 묻히겠다고 그렇게 했던 베드로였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모습을 보고 그의 숨이 끊어진 그 시신을 내려서 무덤에 장사 지내고 무덤 속에 초상을 치른 그것을 보고 베드로는 어떻게 했느냐? 혼비백산하고 고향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거기에 더 이상 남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도 돌아가신 것도 돌아가신 거지만 거기에 계속 남아있으면 예수를 추종하는 자, 예수의 제자라고 하는 것, 예수를 따르는 무리라고 하는 이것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기 예루살렘에서 살아남을 존재 가치가 없습니다. 누구도 그를 보장하고 누구도 그들을 보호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모두가 예수님이 죽고 난 다음에 무덤에 장사 지내고 난 다음에 그들은 모두가 다 뿔뿔이 흐트러져서 고향으로 다 돌아갔던 것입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부활하시고 다시 사망 권세를, 죽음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께서, 다시 일어나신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 예루살렘을 지키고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고 자기의 무덤 곁에서 함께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맹세를 했던 그 제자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다시 찾아가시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을 가셔서 불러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하시고, 그것도 모르고 고향 땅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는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오늘 말씀 14절 2절에 보게 되어지면 고기를 잡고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추위에 떨고 배고픔에 주려 있는 그 못난 그 잘난 베드로 그 제자들을 먹이시려고 예수님께서 불을 피워놓고 생선을 굽고 계시고, 에이구, 싫다고 다 도망간 놈들인데, 무섭다고 다 도망간 놈들인데, 나만 살겠다고 예루살렘을 떠난 놈들, 3년 동안 예수님하고 함께 있을 때는 아주 기가 살고 기고만장해가지고, 실제적으로 복음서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렇잖아요. 아이들이 오는 것을 밀치고 약한 자들이 오는 것을 뿌리치고 병든 사람이 오는 것을 여러분 내밀고, 소경 바디매오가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 소리 지르고 이렇게 할 때 바디매오에게 소리를 치면서 저리 가라고 떠밀고, 예수님이 계실 때 그렇게 기고만장하고 아주 그냥 보고 눈꼴 사나울 정도로 그렇게 했던 제자들입니다. 이렇게 힘없이 이렇게 무너져서 모두가 다 뿔뿔이 고향으로 흩어져 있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뭐가 그리워서 그 제자들을 다시 찾아가시냐 말이죠. 그것도 부족해서 추위 속에 밤중에 고기 잡느라고 추위에 떨고 있었던 걸 아시고서 모닥불을 먼저 피워놓으시고, 할렐루야, 밤새도록 고기 잡느라고 시장했을 것을 아시고 먼저 예수님께서 생선을 굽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추울까 봐서 모트로 돌아오기 전에 모닥불을 피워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예요. 밤새도록 수고하고 밤새도록 피곤함 속에서 고기를 잡지 못하고 기진맥진하고 지쳐서 배고픔 속에서 허리춤을 끌어안고 돌아오는 이 불쌍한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생선을 굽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들의 행위를 보면 너무 밉살스럽죠. 베드로가 한 행동을 보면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고 정내미 떨어지죠. 예수님이 함께 있을 때는 호언장담하면서 내가 나가서 싸울 것이며 내가 죽는 곳에 죽을 것이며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호언장담하고 큰소리 뻥뻥 치더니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갇히니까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내팽개치고 갈릴리 바다로 고향으로 도망쳐온 그 베드로가 얼마나 배신감이 느끼겠습니까? 얼마나 여러분 속에서 화가 나고 배반감이 느끼겠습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먼저 찾아가셔서 그 베드로의 곁에 먼저 가셔서 생선을 굽고 계시고 모닥불을 피워놓으신 거예요. 그런 예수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겠습니까? 그런 예수님을 만났을 때 베드로의 심정이 어떤 심정이었겠습니까? 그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마음을 다 아시고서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지금 얼굴을 떨구고 예수님의 얼굴을 차마 보지 못하고 예수님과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무안하고 죄송하고 송구스럽고 몸둘 바를 모르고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얼굴을 떨구고 있는 그 베드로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르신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부른 거예요. 머릿속으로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시겠습니까? 얼마든지 여러분 우리가 드라마를 연상할 수 있겠죠? 밤새도록 고기 잡느라고 초췌하고 지쳐있고 피골이 삼접하고 눈곱이 더덕더덕 묻고 머리는 그냥 바람에 막 산발이 되어져 있고 밤새도록 먹은 것도 없이 허기지고 배가 고파 있으니 얼마나 몰골이 그렇겠습니까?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죄인된 심정으로, 죄인된 심정이 아니라 이제 죄인인 거지요. 죄인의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떨구고 그러고 있는 그 베드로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르시겠냐 이런 말이죠. 너무너무나 인자한 모습으로, 할렐루야, 너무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베드로야, 나는 내가 네 마음을 다 안단다. 베드로야, 나는 내가 네 생각도 다 알고 있단다. 내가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지, 내가 왜 뿌리치고 이곳으로 올 수밖에 없는지, 내가 지금 이렇게 무릎을 꿇고 머리를 떨구고 있는 것을 베드로야, 나는 다 안단다. 에? 그런 모든 것을 포함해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다시 한번 불러보세요. 시작. 아이고 주여. <laughs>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보듬고 감싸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내가 너 그거 다 아니까 너무 그거 죄책감에 시달리지 말고, 너 그것 때문에 너무 나한테 미안해하지 말고, 내가 다 알고 내가 다 이해하고 다 헤아린다. 할렐루야. 미안해할 것도 없고 죄인이라고 생각할 것도 없고 괜찮다 베드로야. 괜찮으니까 다시 일어나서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고 내 양을 돌보거라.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 이놈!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그러면서 거기 와서 따져 묻고, 거기 와서 베드로 너 세상에 그럴 수 있느냐? 어? 다른 제자들은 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너 네가 네 입으로 나한테 뭐라고 했느냐고 이러면서 책망하고 채찍질하고, 그러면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 양을 먹이라. 그러면 베드로가 뭐라고 했을까요?
안 물어봐서 나도 몰라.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예수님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우리가 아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은 한이 없고 끝이 없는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처음과 끝이 동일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온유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죄인을 사랑하시고 그 죄를 묻지 아니하시고 그 죄를 무한정 용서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인 겁니다. 베드로를 용서하듯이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신 겁니다. 그런 베드로를 믿어주시듯이 오늘 우리를 믿어주시는 분이 예수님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일어나서 다시 일할 수 있도록 다시 힘을 주고 소망을 주시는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에게도 오셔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고 새로운 용기를 주고 새로운 여러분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주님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신 겁니다. 한 생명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면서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돌보아 주시는 분, 십자가에 자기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여러분 아낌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인하여 하나님과 죄인이 하나가 되어졌고 인간과 인간이 하나가 되어지는 이 진리를 이룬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으시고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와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MD 사역을 통해서 십자가 정신, 십자가 여러분 그 진리를 먼저 회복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MD 전도 사역, 여러분 이 사역은 먼저 내가 회복되어지는 것이, 그것이 가장 우선되어져야 합니다. 내가 십자가 사랑으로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먼저 예수의 사랑으로 바로 서야 됩니다. 내가 먼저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해져야 됩니다. 내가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이웃을 돌아보며 더 나아가서 세상을 돌아보며 더 나아가서 세계를 우리의 마음속에 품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한의 아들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가 주님을 버리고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을 떠나기까지 하셨지만 주님께서는 그런 베드로를 다시 찾아가 만나셔서 예루살렘으로 불러 올리시는 것처럼 주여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주의 성전으로 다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서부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의기소침해 있고 믿음을 하나님 잃어버린 성도들이 있습니다. 잠시 쉬고 있는 성도들, 주님 베드로를 찾아가 만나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 찾아가 만나 주셔서 그들이 주의 성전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23장.